어, 양 감독, 어, 야로티비로 바꿨어?
네.
응. 아니, 뭐, 당신도 그러지만, 뭐, 그, 정곡이란 말이 옛날 사람들은 우리 같은 세대로는 뭐 너무나 쉬운 편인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뭐 한자 공부를 안 해서 그런지 어렵다고 젊은 친구들이 우리 조카도 그렇고 다들 그래서, 어, 그래서 좀 잘 바꾼 것 같아. 그리고 일단 뭐 오늘 저, 저, 간전평 하기 전에 아침에 저 돌직구 쇼인가 봤는데 전주혜란 양반하고 또 하나 누구지? 뭐 저, 저 국힘 대변인이 나왔는데 저 이번에 그 저 파기자판 말이야. 대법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 전망을 내놓으라니까 반반이래. 럭비공처럼 어, 판사들이 자꾸 판결 이랬다 저랬다 해서 자신이 없대. 이게 이게 국힘 이 담당자들이 할 말이냐고. 이게 그냥 예언이 틀리면 어때? 나는 또 예언할게. 파기자판 당연히 해야 돼. 너무나 맞는 얘기니까. 그럼 내, 내 말이 틀렸으면 대법이 잘못됐지 내 말이 틀린 거야? 그렇잖아. 아 근데 국힘에 있는 사람들이 반반 어떻게 될지 물어보니까 반반이라는 게 말이라고 그래. 아니 누가 봐도 그렇잖아. 백현동에 어? 그냥 자연 녹지를 갖다가 아파트 짓게 해줬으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이권을 준 거를. 그렇잖아. 누가 줬어 그랬더니 어? 저기 뭐야 국토부에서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해줬다는 게 이거보다 더 심한 거짓말이 어딨어. 어? 아 내가 어떤 사람 갖다가 어? 뭐야 뭐 어떤 사람 업자 갖다가 어? 야, 야 알았어 그거 내가 도와줄게 도와주고 나갔고선 갑자기 그거 했더니 어 밖에 있는 너 저, 저기 있는 누가 뭐야 어, 어떤 사람이 뭐 예, 그거 자연 녹지 풀어주라고 해서 풀어줬어. 이런 거짓말이 어딨어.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저 뭐 결과를 낳은 건데 그런 이득을 챙겨준 거를 당연히 대법원 파기재판에 돼. 왜 파기재판을 해야 돼? 한 번 하고 열 번 하고가 뭐야? 파기재판이란 제도가 왜 있어? 결국은 그런 걸 안 쓰지만 이런 경우에 쓰라고 있는 게 파기재판 아니야? 그럼 범죄자 그냥 그냥 대통령 시켜주라는 거야? 그리고 난 감히 난 자랑스러워 내 자신이. 아무도 얘기 안 할 때 얼마나 내가 얘기를 했어. 어? 그거 해달라고. 어, 대, 대법에서 빨리 판결 내려달라고 일주일이면 내가 한다고 그랬잖아. 난 지고도 이거 시청하는 분이 한 명이든 열 명이든 이분들은 난 진짜 애국자고 진짜 의식이 있고 대한민국을 보는 시각이 있다고 나는 생각해. 왜? 나 그렇게 살았으니까. 감히 누가 뭐라 그래도 어? 뭐 잔잔한 이득 이런 거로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 살지 않았으니까 깊은 심지로 살아왔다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걸 보시는 분들은 난 그렇게 생각해. 또 보시는 분 또한 나하고 같은 사고, 어? 정말 아름다운 대한민국, 멋진 대한민국을 그리는 분들이 아닐까. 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. 그러면 일단 오늘 그 관전평을 보면 뭐 양 감독도 느끼겠지만 그 뭐 이제 뭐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관전평을 한번 해보자면 제일 두드러진 게 뭐냐면 <laughs> 네 명에서 완전히 두들겨 맞아갖고 한동훈이가 이젠 김문수한테는 안 된다는 거 완전히 느낀 것 같아. 완전히 꼬랑지 내, 내리고 저자세로 뭐 하여튼 뭐, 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저자세를 내렸다는 건 아 최소한 더 어, 당권이라도 가지려면 그렇게 건방 떨고 어, 왕, 왕자병 벌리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. 어? 그렇게 깐족돼 갖고는 안 되겠다는 걸 느낀 것 같아. 어쨌든 오늘 저 뭐야 대담하는 태도로는 한동훈이 그간의 어떤 그런 걸 만회하려고 굉장히 그래도 겸손한 척하고 뭐 이렇게 했다. 근데 이 또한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게 나도 어릴 때 이렇게 한번 뜨고 어우 나 철들었네. 어우 야 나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 번에 절대로 안 달라져. 그 사람의 내면은 계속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거고, 어? 계속 그 사람의 목적인가? 왜? 인간성에서 문제가 생긴 사람은 하루아침에 절대로 안 바뀌어. 무슨 기술이나 어떤 뭐 이런 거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그 기술을 바꿔주면 돼. 스킬에, 스킬에 의해서, 어? 드릴에 의해서. 근데 그게 안 되는 경우는 이 인간성 본연에 있는 거는 계속 꾸준히 우리가 지켜봐야지 하루아침, 어? 한동훈 달라졌네? 이런 식으로 보면 절대 안 된다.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. 그리고 근데 첫 번째 이제 인생샷에서 <laughs> 김, 김문수의 이, 이 년 육 개월을 징역 산 거부터 스토리에서 그 스토리의 일생의 사진과 한동훈 인생샷이 뭐냐. 어? 유시민이 명예회복 고소해갖고 이긴 거, 자기가 국회에서 이재명 어? 어? 체포 어? 그거 발의해서 자기가 됐다는 거. 아유, 그게 자랑거리냐. 그리고 자천 네 개 받았다는 거. 자천 네 개 받아갖고 월급이 안 났냐. 뭐가 안, 돼, 안 나왔냐. 그리고 법무장관 했는데, 그리고 여당 대표 했는데, 그게 자랑거리냐? 김문수를 보고 배워라, 임마. 당신 멀었어. 자, 그리고 이제 뭐, 그 다음에, 아니, 또 이제 그, 그런 이재명에 대해서 이기는 방법이, 이제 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을 때, 저 뭐야 이재명만 반대하면 이긴다고 생각하느냐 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제 둘 다 다 바뀌었더라고. 그것도 내가 얼마나 저 몇 개월 전부터 내가 부르짖었냐. 이재명 욕해봐 아무 없다. 내가 어떤 나라를 만들까가 중요하지 이재명이 어디까지 욕해갖고 얻은 게 뭐가 있냐. 속은 시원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정책으로 안 된다. 그런데 이번에 다 똑같이 얘기해야 돼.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. 어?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. 이건 빨리 빨리 이렇게 이제 어쨌, 어쨌든 간에 이제 transmit 된 게 굉장히 좋은 거다. 빨리 그런 건 체인지를 해야지. 이재명은 암만 욕해도 안 돼. 욕 백날 해봐야. 총선 때 보고서도 이재명 욕해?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어떤 나라를 만들겠다. 어떤 공정하고 어? 정, 정직하고 정당한 사회를 만들고 어? 내가 어떤 민생을 해갖고 어떻게 국가 복지국가를 만들겠다. 이런 걸 한 다음에 거기서 끼어서 이재명을 박살을 내야지. 어? 범죄자 이재명은 거기에 끼어 들어오는 거지. 이재명 죽인다 죽인다 이거 갖고는 절대 안 된다는 건데 이번에 그래도 어쨌든 뭐 내 말을 듣고 그랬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앞서가는 얘기들 삼 년을 앞서가는 야로티비야. 어쨌든 뭐, 뭐 감히 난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으니까. 그러고 이제 뭐, 뭐 이제 또 한동훈이가 공격할 때 이제 뭐 세대 교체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 부분도 이제 우리 김문수 장관님이 아주 대답이 적절하게 했고, 세대 교체는 무슨 세대 교체야 한동훈. 세대 교체갖고 여태까지 된 게 뭐 있어. 사람 바뀌어갖고 뭐야. 저 사람 하던 거 계속 흉보고 나쁜 놈들 나쁜 놈들 그거 뭐 니네들이 더 나쁜 짓 하잖아. 이재명도 봐. 세대 교체갖고 민주화, 민주당 지가 다 먹고 뭐 하고 있어. 세대 교체, 시대 교체를 얘기하는 놈들이 제일 위험한 놈들이다. 난 뭐 이걸 지론으로 생각했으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그래. 항상 회사나 모든 걸 보면 뭐 저 사장 잘못됐다, 뭐 이사 잘못됐다 맨날 이런 놈들 가서 이사시키고 사장 되면 회사 다 말아먹어. 나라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당신은 더 배우고 일단 한동훈 더 배워야 되고. 그리고 지가 또 그러대? 자기가 아직 부족한 게 많다고. 야, 부족한 거 많은 놈 왜 나와? 부족한 거 기르고 나와야지. 그건 겸손 떠는 게 아니야. 정말 지가 부족한 걸 알면 바로 사퇴하고 난 부족한 게 더 있어서 더 배워야 된다. 이러고 나와야지 임마. 내가 당신한테 이제 입맛 소리 해갖고 나중에 뭘 나한테 욕하든 말든가 당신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. 나이 한 살이든 먹은 살이 빨리. 왜? 한동훈이는 절대 안 떠나. 이제 논두렁 건달돼갖고 여기저기 기웃대면서 법무장관에다가 여당 대표한 양반이 어딜 가겠어. 그러니까 이 사람 고쳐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 또 신당 낸다 뭔다 하면서 또 이준석이 똑같은 길을 가야 될 판국이니까 나이 세라도 먹은 놈 소리 이 사람 고쳐줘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리고 뭐 뭐 별의 순간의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저 컷 나왔을 때도 참 김문수가 이제 결혼, 나도 그렇지만 난 또 평생 우리 아내가 너무 감사하니까 내가 힘들고 뭐 나하고 똑같 몰라 난 뭐 너무 너무나 감사하니까 뭐 뭐 뭐 그래서 그런지 뭐 하여튼 결혼이 평생의 최고의 별의 순간이라고 김문수가 띄운 부분은 굉장히 나는 감동이었어. 근데 그건 뭐, 뭐 딴 사람들은 나하고 다른 걸 뭐 봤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뭐 옳았다 그러다는 건 할 수가 없었고, <laughs> 여기서도 또 한동훈이 이재명 체포동의안 한 거 참 인생샷이 아유 정말 뭐 뭐라고 얘기는 할, 수, 할 수는 없어. 그리고 또 삼성 어 저기 저 누구야 이재용 붙잡아갖고 재판만 칠 년 걸렸다는 거로 좀 이제 그, 그, 저, 저 핀셋 저 뭐야 저 포인트 포인트 했지, 저 핀셋 지적했지 저 한동훈한테. 근데 뭐 뭐 한동훈이가 뭐 그 부분은 자기가 직접적으로 뭐 이제 기소한 건 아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건 뭐 대충 대충 어쨌거나 나도 똑같은 생각한 거야. 김문수하고 우리 재벌가 욕만 할 게 아니라 지금 삼성 어떻게 됐어? 그 사이에 얼마나 주저앉았어. 삼성 하나 주저앉으면 우리나라 이 사분의 일은 경제 망가지는 거야. 이제 그러니까 앞으로 기업이 잘못됐을 때는 세금, 벌금 이런 거라고 좀 가둬놓는 거 이런 건 없는 나라 만들자고 그러고 생각해봐. 만석근 만가지 걱정이라고. 우리 애들 사는 거는 대충 다섯 여섯 명 하니까 모르지만 십만 명, 이십만 명, 삼십만 명 기업이 가면 그, 그 거기에 대한 것, 그것을 어떻게 안 좋은 일이 안 나겠어. 이런 거잖아. 윤석열이도 똑같이 그 윤통도 그랬잖아. 이태원 사고 났을 때 이상민이 잘랐어? 안 자르잖아. 그럼 기업의 대기업이 대기업 뭐 회장이나 사장이 어쩌다 회사 잘못한 하나 있으면 옛날에도 뭐 뭐, 뭐 이런 거잖아. 뭐 어떻게 하다 거기서 붕괴 현상이 일어났다 그러면 아 그거 대기업 회장이 그 붕괴하려고 그랬겠어? 그럼 회사가 망하는데. 그러니까 이런 거 갖고 다 감옥에 보내고 이러지 말고 앞으로 좀 벌금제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가능한 한 어? 감옥에 보내는 거 이런 거 좀 없었으면 좋겠어. 그러나 그거는 저 김문수하고 걔를 같이 하고. 그러니까 이 검사들은 옛날에 이런 게 있거든. 고십화산 그런 거를 어? 아주 신나. 먹잇감 들어오면. 그러니까 이거저거 다 걔가 어떻게 감옥 보낼까. 법 위에 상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로 어, 지잘난 체를 하고 있다고. 그게 이제 한동훈이거든. 그러니까 저렇게 삐뚤게 큰 거야. 너 잘났다 너 잘났다 하면서 크니까. 하여튼 그래서 뭐 그것도 그렇게 생각하고. 그러니까 토탈로 보면 역시 뭐 뭐 이번에는 그래도 뭐 한동훈이가 좀 예의를 갖췄고 나름대로 어쨌든 뭐 답변 태도도 뭐, 뭐 나쁘지 않았다. 뭐 그렇게 할 수 있고. 그리고 뭐야 저 또 <laughs> 오늘도 저 뭐야 저, 저 김, 김문수 장관이 그거 지적했잖아. 이 년짜리 거기다 교통망을 갖다 그러면 이 광역도시 이렇게 하려고 그래도 교통망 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데 그 오 개, 오 개 도시에 그 저 뭐, 뭐야 메가폴리스 그 오 개, 오 개 도시에 그러면 교통은 어떻게 깔 거냐 그랬더니 <laughs> 거꾸로 또 그러잖아. 그거 어? 저 노선 하나 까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그 저 김문수의 그, 그 저 뭐야 과, 그 광역 전철 까는 거에 대해서 그 재원을 어떻게 만들려고 그러냐고 공격했잖아. 아이 그러면은 야 케이티엑스 만드는 재원도 없는데 서울만 한다는 걸 다섯 개를 어떻게 만들냐. 그 재원은 야 깡통 한동훈 그건 너 어떻게 만들려고 그러냐. 그러니까 또 뭐라 그러면 자기는 뭐 이렇게 규제를 풀려고 그러는 뭐 그런 건데 어 그걸 왜 또 그 똑같은 얘기 규제를 풀려고 그러는 건데 그걸 왜 안 좋게 보냐 그러잖아. 야 누가 규제를 풀려고 그랬어. 이 년 안에 뭐 또 도깨비 방망이냐? 뚝딱 한번 나오냐? 뭐 그러고 뭐, 뭐 삼 년 한다는 놈이 뭐, 뭐 또 중산층을 칠십 퍼센트를 만들고 이런 거 하지 말란 말이야. 제일 안 좋은 거는 이런 거로 넘어가는 영혼들이야. 그런 그림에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저 그림이 진짜 그림 그림인지 사진인지. 그래서 안정을 고쳐나가야지. 그게 애국이지. 그냥 또 외모 좀 할렐레 하고 이러면 어? 그냥 같이 할렐레 되고 앉았냐고. 그래도 이번에 이 차 경선에서 그래도 이제 국힘이나 뭐 무당층이든 어찌됐든 완전히 격차를 두고 김문수를 이기게 했기 때문에 바로 이런 현상이 오잖아. 태도가 달라졌잖아. 왕자병 걸렸고 세상 지가 제일 잘나고 뭐 토론할 때 자기 십 퍼센트밖에 뭐 실력을 발휘 안 했다고 꼴값 떠는 놈 이러고 뭐라고 표현해. 꼴값 말고 전문 용어가 어딨어. 우리 정말 중요했다면 국힘 당원들도 중요하고 국민이 중요하다고. 잘못된 걸 고쳐나가야지 왜 이미지에 다 발해갖고 영혼을 팔아먹냐고. 그리고 또 하나 그, 그 뭐야 청년 문제에 대해서 난 똑같아. 뭐 <laughs> 당신도 뭐 청년들 욕하면 뭐 유튜버가 들어온다는, 야 유튜브가 야 우리 채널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하냐. 옳고 야 당신이 나나 밥 먹고 살잖아. 야 옳은 소리도 못하냐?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옛날보다 그 똑똑하고 훌륭한 국민들이 지금 왜 정치에 들어 이렇게 왜 팬덤 정치가 오기 시작했냐면 정치하는 사람들이 다 국민한테 아부를 하기 시작해서 그래. 옳은 소리를 안 하고 펴들라고. 근데 지금 또 그래. 청년들한테. 청년들한테 또 아부하고 있거든. 한 표라도 더 얻으려고. 우리나라 청년들 절대 우리나라는 그렇게 어 뭐, 뭐 편안하게 사는 그렇게 그런 나라가 아니야. 우리나라가 뭐 국민소득 십만 불 되면 편할 것 같아?
우리는 지정학적으로 그렇게 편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아니야. 그래서 난 청년 정책에 대해서는 뭐 이랬다 저랬다 말하기도 싫어. 아, 젊은 사람들이 일해야지. 어, 나라에서 뭐 실업수당 받주면 그거 헬렐레하고 그거 받아 살면 되냐고. 그런 걸 부끄럽게 알고 하다못해 뭐 식당 가서 알바를 하든 어디 가서 알바를 하든 내가 먹을 건 내가 챙겨야지. 우리 내 나이 대봐. 청년들이 청바지에 티 하나만 입고 다녀도 부러워. 있는 거 다 버리고 그래도 다시 이십 대로 돌아가면 돌아가고 싶어. 그런 젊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물질에 굴복하고 권력에 눈치 보고 그래서 살아서 되겠냐고. 어쨌든 간에 뭐, 뭐, 뭐 결과는 보나마나 뭐 나나 너나 뭐, 뭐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어쨌든 이제 김문수 장관님이 또 화이팅 해갖고 이제 이재명을 꺾는 뭐 그런 시나리오를 위해서 우리 열심히 또 박수 쳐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. 오케이, 여기까지.